선생님.
어, 계장님 오셨어요. 님들 편지 썼는데 좀 부탁드려요.
정 선생님, 한글 선생님 있잖아. 그 선생님이 이 편지를 보냈다 우리한테. 네. 반갑지. 어, 어, 그러니까. 내가 읽어볼게. 들어보세요.
들어보, 들어보자 마카.
어. 보고 싶은 굿바들 어머니들께 드립니다.
며칠째 비가 계속 내리고 있습니다. 장마는 마른 땅을 오래 못 보게 만드네요. 우리 어머님들을 만나지 못한 지도 벌써 몇 달이 지났습니다. 코로나로 인해 자유롭지 못한 나날이지요. 오늘 비 내리는 풍경을 보고 있으니 우리 굿바들 문해교실 어머님들의 모습들이 문득 그리워집니다. 장마와 코로나에도 잘 계시는지 궁금하고 또 일기는 쓰고 계시는지 한글 공부도 틈틈이 하고 계시는지 정말 궁금하답니다. 무엇보다도 어머님들 환하게 반겨주고 푸근하고 다정한 모습이 더 그리워요. 굿바들 어머님들, 장마, 더위, 코로나 잘 이겨내시고 빨리 만날 수 있는 날을 기다릴게요. 사랑합니다. 이천이십 년 팔월 정재옥 드림.
어머님들 근데 선생님하고는 어떻게 인연이 되셨어요?
한글 공부를 했는데 우리 참말로 뭐 편지도 모르고 저 길가 가다가 그 뭐 간판 있는 것도 못 읽어봤어요. 삼 년 동안 정 선생님이 가르쳐 줘가지고 이제는 편지도 쓰고요, 간판도 알아보고요. 아이고 이렇게 얼마나 좋습니까? 그죠?
맞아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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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
청송사가
청송사가 파이팅!
청송사가 파이팅!
받침이 빼있지. 청송에 나무에 달린 새콤달콤한 게 사과.
제가 알았어요.
청송 제일 좋은 게 어디? 중앙산.
근데 복날이 뭘 먹으러 가요?
백수.
여기가 어디라고? 청송. 밭에 어. 요렇게 내려진 거 뭐로? 고추. 칠자같이 이렇게 되는 거. 그거 난 놓고 귀엽게 아니라.
모두 승리!
자, 하나, 둘, 셋!
모인 김에 엄마 일기 써는 거하고 편지도 있고 막 또 옛날에 우리 발표했던 것도 가져오셨네요.
예.
예.
그럼 우리 오늘 옛날 생각하면서 한번 읽어볼까요?
예. 구름을 보니 행복하기 기쁘다.
하늘에 우리 엄마 비춰주지. 부모님은 달에서 돌아오지 못하지만 봄이 오니까 내 마음을 간질간질하게 해준대요. 그냥 그 어떤 슬픈 마음.
어른이고 아고 뭐 우리는 학생이고
코로나 하나씩 놓으면 된다. 이리 많다 다 접시 없다.
아니 여기다 아니 그럼 들고 먹으면 돼.
아 그래 자기 잘해 와요 먹지.
이리 막 들어오나 저, 저, 저 선생님들 들어오고
드세요, 드세요.
몰랑몰랑. 선생님 얼른 오이소.
건강하세요, 어머니. 네, 고마워요. 오늘 오랜만에 와서 엄마들 만나니까 너무 반갑고 감회가 새로워서 처음에 만날 때 일이 생각나더라고요. 삼 년 전에 처음 시작할 때는 문화원에서 같이 경로당에 와서 동장님한테 전화하고 또 마을에 뭐 노인 회장님 전화하고 이렇게 해서 만났는데 그때 쉽지도 않았고 뭐 어른들이 모인다는 게 굉장히 두려워하셨거든요. 글을 배운다라는 것이. 그런데 하면서 너무너무 재밌어 하셨어요. 어른들이 느끼는 만큼 저도 굉장히 보람을 느끼고 있어요. 네, 오늘 참 좋은 시간이었어요.
칠 학년 칠 반입니다.
이거 거짓말이다.
오빠들 사는 최북입니다. 밖에나 나가자고. 어찌 아프다 아프다.
분리시작했을 적에 이슬이
밥 먹고 자고
도희야, 장년아, 진이야, <laughs> 영수가, 개수가 다 잘 있거라.
할머니는 오늘 텔레비에 나왔다. 내 공부 잘하라.
강원도에 있는 신진보가 아들, 딸 잘 거두고.
할머니 용돈 많이 얻어가지고 고맙다. 예. 안녕.
림청송!
안심청송!
놀러 오세요. 놀러, 놀러 오세요. 코로나 끝나면 놀러 오세요.
네, 큐. 감사합니다.